여기에 찍혀가지고 이래 갖고 다니다 보면 이렇게 이게 하자가 생긴다니까. 이 그림에 찍힌 게 아니고 이 종이에 찍기 때문에 뒤에 배접하면 표시 안 나. 이거는 뒤에 배접하면 표시 안 나고. 그림이 굉장히 좋은데요. 예. 자, 그림이 굉장히 좋아요. 15,000. 빨리 빨리 좀만 찍어봐요. 빼서 드릴게요. 이거 갖고 다니면 또 찢어져. 15,000. 이게 지금 내릴게요. 10,000원에 <laughs> 윤회장님 낙찰. 집 새로 지어야 될 거예요.
유한대
220이네. 이거 필요 없네.
유럽 거니까.
아니, 유럽 거는 다 220이에요. 미국, 일본 거는 옛날 거 150이고 유럽 거는 220입니다.
놔두면 돼. 건드릴 거 없어.
이게 진공관은 뒤에 다마가 좀 열이 달아야 돼요. 그래 열이 들어와가지고 작동을 시킵니다. 네, 조금 놔둘게. 뒤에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SBR 필립스 버거니.
손에만 있으면 하나.
네. 지금 다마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소리 나요.
아, 크게 나. 이게 뒤 가래.
네. 소리 나죠?
소리 크게 나. 그대로 놔둬도 크게 나.
상태가 깨끗한데요? 이 정도 되면 뭐 한 100년 안 됐겠어요? 그죠? 최소한 100년 됐습니다. 이거. 네. 아, 15 계세요? 15. 15 한번 내릴게요. 이거는. 자, 만 출발합니다.
금복 다 돼 있어.
만. 금복주 마크 다 살아있어요.
이것도 금복주.
15,000, 2만요? 네. 3만 갑니다.
8개.
3만. 7개, 8개. 작은 거 7개, 큰 거 하나. 5,000원씩만 해도 4만 원입니까? 8개. 자, 2만 나오고 3만 갑니다. 25,000, 3만. 3만요? 4만 갑니다. 4만. 한 개 5,000원씩 해서 4만이에요. 요 악어뼈까지 같이 드릴게요. 제가 또 저랑 둘이 경쟁 붙어서 잘했어요. 걸렸어, 이제. 걸렸어. 4만 하시죠, 그냥. 네. 4만 드립시다. 4만 하셔도 돼요. 자, 술병에, 주병에. 이거 막걸리 잔이라 하지 뭐, 그냥. 자, 이렇게. 만 갑니다. 나이 좋다. 2만 갑니다. 2만요?
이것도 나이가 좋아요. 둘 다 연대 있는 거예요.
보시면 알죠. 나이가 있어요.
나 3만요. 4만 갑니다. 4만. 나이 있는 겁니다. 4만.
35,000.
3만 5천 4만. 예, 5만 갑니다. 4만 5천. 4만 5천. 4만 5천.
55,000.
5만 갑니다. 5만. 요 도사가 찍고 있잖아요, 지금. 빨리빨리 찍어 가세요. 5만 갑니다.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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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면 4만 5천. 낙찰.
이것도 오래된 거.
요게 그저 재현품이 많이 나옵니다. 재현품이 많이 나와가지고 밑에 좀 갈고 때 좀 묻혀가지고 옛날 걸로 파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옛날 오리지널 맞아요. 예, 꽃도 이쁘고요. 자, 한번 가볼게요. 저렴한 가격 3만 출발합니다. 4만 갑니다. 3만, 5만, 7만 이래 가고 싶은데 천천히 가볼게요. 4만 갑니다. 4만, 5만 갑니다.
4만.
5만, 6만 갑니다. 6만, 6만, 5만 5천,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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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만 5천, 7만 갑니다.
55,000. 65,000.
7만. 없습니다. 기회요. 안 나와요, 이게. 안 나와요, 이제. 예, 제가 이거 요즘 흔하게 다닐 것 같으면 지금 각시병 다니는 거 100개 중에 진짜는 한 개밖에 없어요. 그래 알고 계시면 돼요. 어디 가서 나오는 거 90%는 가짜로 보면 됩니다. 제가 자신 있는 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책임지기 때문에.
98%가 가짜라요.
예, 맞아요. 자, 7만 나오고 이제 나올 마치 나왔다 어느 정도. 7만 5천 갑니다. 7만 5천. 지금부터 유찰 없어요. 7만 5천. 7만 5천. 7만 5천. 계시면 원주로 갑니다. 7만.
아, 돌로 깎은 거.
고드레.
돌로 깎은 거.
고드레 돌입니다. 이거.
한 4, 50개.
고드레 돌. 자, 4, 50개 된답니다.
전부 돌이에요.
예, 자연석 돌을 깎은 고드레.
고도로.
알죠? 옛날에 실 감아가지고 이렇게 뭐 자리 같은 거 짤 때 고드레 거는 거. 한 40개 하고, 뭐 백도 튼실하네요. 메이커 악어백. 자, 만 갑니다. 2만 갑니다. 3만 갑니다. 4만 갑니다. 4만, 5만 갑니다. 5만, 4만 여러 번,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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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여러 번, 5만, 4만 5천, 4만 5천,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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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계시면 4만 5천에 자, 축음기, 전기 축음기 수리해야 돼.
전기 축음기. 수리해야 되겠다, 이거.
어허.
전기 축음기인데, 소리가 커요, 전기보다는. 돌리는 거보다.
언제 뭐 수리해야 된다며.
예.
전기가 안 들어와요?
안 들어가요. 아예.
안 돌아가고 있으니까 수리를 해야 돼.
네, 콜롬비아 묻지 마라고 합니다.
깨끗해.
상태는 깨끗하고요. 상태는 녹슨 거 없이 어디 깨진 거 없이 완벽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스타일에 나온 거는 또 처음 보네요. 이런 스타일은 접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상태는 좋아요. 상태는 좋아요. 왜냐? 뒤에 오케이 찍혀 있습니다. 오케이. 염은 카바가 있는 게 요 카바가 떨어지는 것 같고, 이거 뭐 지장이 없는 카바 같고, 네, 전기선하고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3만 초합니다. 5만 갑니다. 5만요? 6만 갑니다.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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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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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만. 나 7만 원 계세요? 이거 아주 이거 멋있어요. 그 녹슨 게 하나도 없어요. 녹이. 7만, 8만 갑니다. 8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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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만 안 계시면 낙동으로 7만원에 갑니다. 아니고 약 같은 거, 약초 같은 거, 약 같은 거 찢는 그런 절구입니다. 돌이 굉장히 좋은데요. 돌이 굉장히 좋아요. 자, 3만 초랍니다. 5만 갑니다. 7만 갑니다. 5만 여러분 7만. 5만 여러분 7만. 6만 갑니다. 7만. 7만. 이건 귀한 겁니다. 약절구가 옛날에 그 절구를 팔 때 그 모습은 위에는 남아있고요. 밑에는 맨들맨들합니다. 밑에는 하도 빠가지고 맨들맨들해요. 네. 7만, 8만 갑니다. 8만, 8만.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자, 일단 9만까지 찾아봐 계시면 흥정을 해볼게요. 8만까지도 안 될 것 같아요. 자, 9만 갑니다. 9만. 10만 넘게 달라고 이렇게 물으면, 콜가 물으면. 9만. 9만 원 계세요? 콜가 얼마 하셨죠? 콜은 15만 원이라고요? 그거 맞아요. 그 정도는 가는 물건이 맞습니다. 자, 8만 계세요? 7만 안 돼요. 8만. 자, 9만 원 계시죠? 자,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내려야 되니까 8만에 드리겠습니다.
밖에 내놓을게요.
좋은 거는 조금 더 찍으셔야 돼요. 그래도 지금 많이 깎은 거예요, 제가. 자, 이것도 약절구. 자, 이건 밑에 연꽃 문양이 이렇게 쫙 들어가 있네, 그죠? 연꽃 문양이. 자, 이것도 약절구로 가겠습니다.
이것도 개목이네.
공이도 있네. 공이. 뭐, 저거 하면 목탁으로 써도 되겠다, 이거. 어허, 뭐냐. 이거 목탁으로 써도 돼요. 자, 만 갑니다. 2만. 만 여러분 2만. 3만 갑니다. 3만. 5만요? 예, 6만 갑니다. 7만 갑니다. 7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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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뭐냐. 안 나오면 주나 봐라.
자, 9만. 10,000원 더 쓰실래? 내가 10,000원 한번 깎아볼게. 지금 10만까지 해달라 하잖아요. 9만 드립시다. 예. 이래 뺏는 거예요. 야, 이거 돈깨네. 야, 화려하다. 깨끗하고 좋다.
장석이 기가 막히게.
이야.
거북이 장석 해가지고.
이야.
고대로 해볼까?
이게 그저, 야, 진짜 이쁘다. 보세요. 여기요. 5만원짜리 까퉁 나오면 한 20억 이상은 들어가겠는데. 한 20억. 네. 자, 거머리 장식하고 동장식이 깨끗하죠? 깨끗하고. 자, 아이고 무거워라. 나무도 좋고. 자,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나무가 요즘 나무가 아니고 고재입니다. 고재. 고재를 가지고 이렇게 새로 짠 겁니다. 이게 옛날 돈깨를 재현한 재현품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새로 짰다 뿐이지 이 나무 자체는 옛날 나무가 맞아요. 고재. 10만 출발합니다.
10만!
여러분 20요? 자, 25 갑니다. 25. 이거는 아마, 이거는 제가 사놓으면 이거 한 7, 80 못 받겠나? 아무리 재현품이라도. 이쁘니까. 너무 깨끗하고 이쁘니까. 그리고 집에 갖다 놓으면 돈이 잘 벌릴 것 같아요. 집에 갖다 놓으면. 돈 버는 대로 갖다 차곡차곡 넣어놔버리면 뭐 안 나갈 것 같아. 예. 자, 40 갑니다. 40. 일단 제가 35는 할게요. 제가 35는 하고 40 갑니다. 40, 40, 40, 20, 유찰할게요. 밑에도 다 괜찮아요. 밑에도 괜찮아요. 이거 한번 기름칠에 몇 번 싹 닦다 보면 이 검은색이 삐껴지면서 나무 색깔이 싹 살아납니다. 이거는 아주 이거 또 명품이 하나 나왔네. 명품이. 뭐 또 문방사우 보관함으로 썼을까? 아니면 벼루 같은 거 올려놓은 그런 함 내지는 비첩 내지는 여러 가지로 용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10만 출발합니다. 이거 15 돼요? 15.
30까지?
그렇죠? 물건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 했잖아요. 절반 찍어놓고 내가 했어 이러면 안 되지. 예의가 아닌데. 일단 25까지 찾아보고 한 개씩 내릴게요. 25, 25, 25. 자, 10만 출발합니다. 10만.
어째 10만도 안 나오지? 5만, 5만, 7만, 9만, 9만, 11, 11, 11.
7만, 9만, 11만.
홀가 얼마요? 18만. 그래 맞아요. 18만 나오지. 그것도 어떤 사람은 보통 기본 20만 달라 하잖아요. 기본 20만 달라요. 그죠? 자, 15 갑니다. 예, 16 갑니다. 16. 물건은 다 완벽하게 깨끗하고 좋아요. 정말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닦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로 깨끗하게 보존된 것은 어느 집에 아마 찬장에 잘 보관되어 있던 그런 물건인 거예요. 예. 16 갑니다. 16, 16. 지금 이게 칠첩 반상기라는 것은 이 반찬 그릇 7개가 7첩이라요. 이게
그거네.
둘, 넷, 여섯, 일곱. 이게 7첩이라요. 거기에 나중에 밥그릇, 간장종지 뭐 이런 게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거라요.
내가 눈 팔주고 말게.
그죠? 예. 어디 가도 20만원 이하로 팔면 안 됩니다.
한 매지요, 한 매지요.
자, 대야 봐라, 이거.
내가 누가 그러나 이거.
기가 막히게 닦아졌다, 그죠?
호랑이 선생님
거울 같아, 거울. 어? 야, 진짜.
호랑이 선생님.
징소리, 징소리. 이거 갖다 쓰다가 어디 징 없어 급하면 갖다 징 치고 그러면 되겠어요. 자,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5만 출발합니다. 5만, 10만 감사합니다. 12 갑니다. 대하 중에도 크네. 대하 중에도 커가지고 닦는데 애먹었겠어요. 커가지고. 자, 10만 나오고 12 갑니다. 자, 12 갑니다. 12, 12. 자, 12 안 계시면 내릴게요. 이건 콜까? 자, 냉면기. 무형문화재 제22호 김선희 씨 겁니다. 냉면기. 좋다. 8개. 8개면 뭐 일가족 다 해먹어도 되겠지, 그죠? 일가족 다 해먹어도 냉면 같은 거, 뭐 비빔밥 이런 거 여름에 냉면 아니면 또 칼국수 이런 거 해먹으면 기가 막히죠. 이거 이렇게. 그리고 무형문화재 제22호 김선희 씨 거 다 찍혔습니다. 이게 8개 10만 출발합니다. 12, 15, 15, 15, 15.
12. 가지 목 아픈데 자꾸 하고.
3만원씩만 해서 38, 24라 했잖아. 2만원씩 해도 16이고 2만원씩 해도 보통 4만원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이 집에 가서 사면요, 이거 한 개에 10만원 넘어갑니다. 이 집에 가서 사면 이거 한 개 거짓말 아니고. 자, 15 갑니다. 18 갑니다.
18. 6은 못하겠고. 18. 짜증나면 또 18이 나옵니다. 어느 순간. 18. 기분 안 좋죠? 18 하니까. 자, 18. 18. 18. 18도 안 나오면 많이 안 나오죠?
네, 다 했습니다.